자, 239번입니다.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자, 지수를 분배해 줄게요. 자, 모든 문자와 숫자를 다 제곱해 주셔야 합니다. 자, A 4제곱의 제곱은 A 8제곱, B 세제곱의 제곱은 B 6제곱. 자, 짝수니까 마이너스 없어지고. 그러니까 얘가 2의 제곱 곱하기 A제곱 곱하기 B 4제곱인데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분모로 내려가죠. 그러니까 2의 제곱이 4, A제곱 B 4제곱 이런 식으로. 자, 얘는 자, 2를 세제곱해, 다 세제곱해도 2를 세제곱하면 8, 3 세제곱은 27. 여기에 A제곱의 세제곱, A6제곱, B 세제곱이 되죠. 곱하기로 바꿨을 때 이 부분이 분모로 내려가야 됩니다. 27 A 6제곱 B 세제곱분의 8 이렇게 돼요. 자, 약분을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9랑 9랑 약분하면 3 남죠. 9 하나 남고요. 3으로 약분하면 3이 됩니다. 자, 8이랑 4랑 약분하면 2 남죠. 따라서 3, 2, 6 숫자 개수가 6이 남고요. 자, A는 보시면 8개인데 여기 6개, 여기 2개 없으면 A가 다 없어져요. 자, B는 자, 4개, 4개 없으면 B가 2개 남죠. 근데 여기 또 2개, 2개 없으면 분모에 B가 하나 남습니다. 따라서 B분의 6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.